아이, 가드네. 노란 카드 나이스. 시험 카드도 하나 챙겨. 무적이 필요 없어. <coughs> 79방이네. 아, 왜. 하, 그만큼 하는 반 중에서 하필 79방이냐.
엘베네.
아, 내려가야겠다, 이거. 내려가고. 죄수 삥 좀 뜯어. 뭐야? 죄수가 왜 올라오냐? 어? 너네 뭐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가든 이거 먹어, 이거 먹어. 탱템볼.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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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저 버려버려 한 놈 죽여야겠다.
뭐 내려간 거 아니야? 왜 다시 올라와?
죄수 너무 많아서 통제가 안 될 것 같아서.
이미 바로 하면 되겠어. 다 흩어져가지고.
와, 개많아.
아, 미친.
아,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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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능력 썼다. 할배 능력, 할배 능력.
이거 죄수 그냥 죽여야겠는데? 그냥 죽여야겠다.
아니, 가만, 죽을 생각 없어. 가만,
도망가!
요. 야, 재수야, 나 마지막 카드야. 미쳤어.
어, 뭐야, 저거.
땅콩이, 땅콩이.
아, 몰라 몰라 몰라.
앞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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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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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할배 있다고 할배.
나 총.
아, 내 아들.
누가 보고 있어 그리고.
내려갔다 이거, 내려갔다 이거 다 먹다 이거.
빨리 가자. 아.
이거 4구 한 명, 4구 오면요 한 명이 앞으로 가서 죽어요 대신. 아이고 이거 이거.
못 탔어 못 탔어.
문 열. 어야, 가자, 가자.
친구야 그만해.
왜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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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잠깐만요. 이거 아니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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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닫지 닫지.
나 마지막 가드야. 이거 큰일 났어 지금.
야, 이거 우리도 도와줄게, 우리도 도와줄게. 총 들어줄게.
사고방 앞에.
<laughs> 뭔 소리야.
광자 시체, 아, 가드님. 사고방 앞에 그 판 카드 있어요. 광자 먹었던 거 있어.
어디 안에? 사고방?
아, 사고방 앞에요, 앞에. 엘베 앞에.
아니, 사고방을 지금 어떻게 가?
아,
농 카드가 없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숨어 있어봐.
어?
네, 벌써 소리 들리는데.
뭐야, 어디 당신 누구야, 저기.
그래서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반란죄수 있는 것 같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와, 나와, 나와. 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지금 가드 방탄복이 없거든 여기?
아니 아니, 가드가 먹었지. 가드 아니면 과학자 먹었겠지.
아니, 가드 방탄복이 없잖아 여기.
아니, 과학자가 먹었겠지.
과학자 먹지. 우리 쓸어널 했어. 우리 쓸어널 했어 과학자랑.
맞아요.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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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야옹 우리 문제야.
야옹.
잠깐만, 미친.
어떻게 이기게.
잠깐만.
어. 아니야, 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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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마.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착한 가드라고. 아, 가드 착해, 가드 착해.
야, 이런 미친놈들.
이거지, 이거지.
아드님 안돼. 타고 왔다, 타고 왔다, 타고 왔다, 타고 왔다.
아,
카오스요.
아니, 이번에는 카오스 탈출 있어가지고.
오케이.
근데 얘네 폭 있을 것 같은데 몇 번 올렸다 내렸다 하지?
한 두 번? 한 번 그냥 낚시로 올렸어 내가.
이 한 몸 희생하겠다.
아우, 앞에서 막고 있는 거 실화야?
야, 싹 쓸렸네.
네, 뭐 있어요?
아, 타면 안 된대 이거.
사고 소리 나는데?
부르기 봤다, 부르기 봤다.
어쩌라고. 죽어. 들어 들어 들어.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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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가자! 문 닫지 마!
제발.
문 닫지 마. 우리 같이 살아야지.
뺐다. 저 밀어서 뺐다. 사고 부르기 봤다, 부르기 봤다. 나 미안해.
자, 문 닫고. 엘베 타, 엘베, 엘베, 엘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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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올리지 마봐.
아유.
어, 갇혔다. 야, 부르기 갇혔다.
아니, 아니야. 다시 열고 나갈 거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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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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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렸어. 겁쟁이 하나 내렸어, 겁쟁이.
다시 잡으러, 다시 잡으러 가.
아, 뭐 들어왔다.
이거 좀비 없어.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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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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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내려, 내려, 내려. 오!
와, 많이 깠다. 그래도 많이 깠다.
나 방금 리볼버 개멋있게 잡아서 쐈어. 땅콩에 갇힌 거 아니야?
땅콩 갇혔어. 이거 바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나 문 닫았나 내가? 가자, 가자.
몇 명이 죽은 거야 도대체?
SCP 뭐 있어요?
아, GG.
한 명만 나와가지고.
아, 총 없어.
멋있게 잡아서 쐈어.
이게 뭐야? 아, 이게 다 있겠네?
대박이다.
카오스 무능하다고.
야, 징집병은 밑에서 놀고 있었는데.
아, 뭐야, 징집병만 남은 거야?
나 왜 감도가 높지? 이거 네.
땅 모자 있네. 오케이.
근데 조수님 마이크 엄청 작아요.
이쪽 아닌 것 같은데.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minus 15 minutes.
이쪽인가? GR 팔았겠지 뭐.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디쉬. 뭐야, 사탕을 왜 버려?
할배, 할배, 할배. 뒤에 할배.
어머나? 어머나? 아니, 발소리 존나 내네 이 새끼. 발소리 왜 이렇게 내는 거야? 할배 빠꾸 했으면 어떡하려고.
도망쳐. 내가 아니야, 그거. 여기 아니야.
나도 알아. <laughs> 뭐야, 사탕 먹으러 간 거 여기 아니라면서. 진짜 재수 이상한 재수네 저거. 따라다니면 안 돼 저거. 할배 79. 할배 79 있어. 할배 79. 나가죠? 아, 여기 옆에 무기고인데요, 가드님? 공구리, 공구리 고개 숙여요. 공구리 있어, 공구리. 옆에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여기 앞에, 앞에, 앞에 공구리. 게이트 열어줘요, 가드님. 아, 쫄 필요 없어. 안 보고 열면 되잖아. 가드님, 이거 맞아, 이거 할배 있어. 할배 있는데? 굴사 돌려, 굴사! 할배 올 것 같아. 오호, 까분다. 재미 좀 볼까? 내가 본 게 아닌데, 칠구야? 내가 본 게 아니라니까, 칠구야? 할배 안 오네? 올라간 것 같은데, 할배? 아이고, 가드형.
이거 왜?
이 반란 재수 있다길래 미안해요. 반란이었네요?
아니, 가드 죽었잖아, 여기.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minus 10
안 보여요, 이거? 얼굴 보고 혼자 죽었어, 이 사람.
죄송해요.
minutes.
이거 사람들 반란이라길래.
아, 공구르 고잖아, 지금. 공구르 건다.
어?
문 닫아, 문 닫고 굴사 돌려, 빨리! 문 닫고 굴사! 아이고! 아이고, 가드 시한부야, 지금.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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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안 돼! 아, 지워놨어, <laughs> 젠장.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Delta 18, has entered the facility.
안 돼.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안 된다. 아. 이거 아니지, 진짜. 아, 짜증나게 하네.
Awaiting
나 왼쪽. 아, 있네.
에이.
뭐 있어요?
쓰리카드.
에이, 쓰레기네. 아, 까비.
<laughs>
한 개라도 내놔.
재수 죽이면 나올 거야.
그래, 그래. 뭐, 불사다.
박사님들 카드, 감사합니다.
에?
다시 내놔.
맛있지 마세요.
어? 잠깐만요. 선생님,
에이.
Attention all personnel.
여기.
The light containment
아이, 뭐 거야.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막자, 이거 카드 생겼어.
열어주세요.
will occur in T-minus
열어주세요. 주세요.
오, 카드다.
열어주세요.
15
과학자
어, 잠깐 이거,
minutes.
있어, 여기.
All biological
이거? <laughs> 어?
과학자 있어요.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카드 생겼다니까?
카드가 좀 이상한데?
to avoid destruction.
너 피 묻은 거야.
과학자의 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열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를?
조용히 하고.
예. 선생님, 구르기가 코앞에 있지 말입니다.
아, 안 죽어. 오버하지 마.
아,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선생님, 앞에 땅콩이가 있지 말입니다.
땅콩이 있을 거예요.
아니, 오버 떨지 말라니까 안 죽어.
땅콩 구유 사고 있나?
선생님, 이거 나가야 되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선 죽어요. 발소리 안 되겠습니다. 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리볼버가 몸 두 방 개사기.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배파 돌려봐야지.
열어야 되지 않을까요? 저기 리볼버 이제 너프 먹는다는데 제 방으로. 이제 60, 60, 60 어디 방 준 거야? 60, 20, 20, 20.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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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20, 20, 20, 20, 20, 20, 20, 20. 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사고 왔다.
사고인데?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사고 왔다니고, 사고 왔다고.
아, no no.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조수. 마지막 재수, 마지막 재수, 마지막 재수, 마지막 재수, 구륙, 구륙, 구륙.
안돼, 과학자! 잠깐만요. 저 마지막 도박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안 나가도 것.
예,
얘들아, 너도 같이 가. 님들 그거 알아요? 이 샷건 너프 먹을 수도 있대요.
안 죽었네?
아, 두 명이서 샷건 드는 거 개 무섭다. 표가 따로 없네. 길을 비켜라.
잘 가고 있어.
오, 여기 있을 것 같아. 먼저 가봐.
이상하지 않아요?
먼저 가봐. 먼저 가봐.
명령이야, 들어가.
<laughs> 뭔데
행복한 명령이다, 들어가.
오케이, 한번 컷.
잘했어.
그걸 믿네. <laughs> 어디서 싸우는 거야 도대체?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
아, 정전하면 어떡하니? 7947야. 카오스인가? 뭐가 오는데? 자, 모든 카오스 사무구역으로 집합. 다 SCP 사무구역 왔어요.
위에 뭐가 있는데?
예, 위에 있어요. <laughs>
아니, 위에 뭐가 지나가는데?
아니, 큰일 났다.
괜찮아요. 우리 여기 있으면은 안전할 거야.
아, 이거
안전한 거 맞아요? 출구도 있는데 어차피? 쏠 준비. 문 열린다.
에헤이.
카오스 가두리 양식 당했어.
이제 카오스 받았어.
가두리 양식 당했어.
다들 안녕.
맛있다. 안녕.
뭐야? <laughs>